네, 그럼 지금부터 조아스전자 창립 30주년 기자간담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첫 번째 순서로 저희 오태준 대표이사님께서 감사 인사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0년을 뒤돌아보면 참 무식하게도 한 길로 걸어왔습니다. 회사가 잘 되면 이것저것 사업을 많이 확장하는데 저는 면도기 하나만을 30년 하는데도 시간이 부족하였습니다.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이 얘기를 했습니다. 중소기업이 한국에서 과연 이렇게 잘 운영돼 갈 수 있을까? 하지만 저는 기술 개발을 계속 30년 동안 해오면서 국내 유일하게 조아스전자 면도기 회사 하나만 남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또 30년을 더하고 또 30년을 더한다면 저희도 세계적인 명품의 제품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는 꿈을 아직도 꿈을 간직합니다. 바쁘신 중에 이렇게들 와주셔서 여러모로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내 사업 총괄하고 계신 오성진 전무이사님의 조아스전자의 비전과 앞으로 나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잠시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조아스에서 CEO를 맡고 있는 오성진 전무이사라고 합니다. If you are always ready to take on changes and can fully enjoy them soon, you will be the one making changes. 변화를 즐기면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 저희 조아스는 정말 30년 동안 변화를 준비해왔고 변화를 즐겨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변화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예, 이 사진은 저희 대표이사님께서 77년 8월 면도기 설계를 하시는 중에 촬영하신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1982년 저희 조아스전자 설립 당시 촬영하셨던 사진입니다. 이 두 장의 사진으로 먼저 여러분들께 저희 조아스의 과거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조아스전자는 생활용 가전제품 개발 및 생산을 주요로 전기 면도기를 주력 품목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중국, 미국, 유럽 등 전 세계 27개국에 수출 경험이 있으며 2003년 500만 불 수출탑을 달성하였습니다. 저희는 2012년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제2의 창업 원년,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글로벌 브랜드 원년입니다. 저희는 정말 30년 동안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저희 조아스전자 기술 개발, 여기에 정말 집중해서 30년을 달려왔고요. 지금은 그 장인 정신을 이어받아 앞으로 30년을 더욱 열심히 일해볼 생각입니다. 저희가 가진 기술을 넘어서는 감동을 더 많은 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의 오피니언 리더이신 여러분들께서 그 감동을 더 많은 분들께 알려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10년을 직장 생활 해가지고 창업을 면도기를 하게 된 거는 유일하게 기술 집약형이면서도 작은 물건의 가격이 굉장히 비쌌어요. 카메라나 이런 정도의 가격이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하면은 가능하지 않을까, 기술적으로. 그래서 이제 손을 댔는데 그 면도기 망의 원천 재료가 박판이다 보니까 세계에서도 3개국밖에 만들 수 없는 박판을 한국에서 구한다는 것 자체도 일본에서 원재료를 유출을 안 하기 때문에 완제품 부품은 팔아도 원재료는 주지를 않았습니다. 문방구에서 약속어음 용지 500만 원짜리 6장을 써서 순차적으로 1차 설계, 2차 금형, 3차 시험 생산 그렇게 해갖고 이제 4차 완제품까지 가는 과정에서 3천만 원을 썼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 갖고 독자 기술을 개발해서 처음에 모방을 하다가 10년 넘어가면서 독자적으로 제3의 길은 없을까? 필립스가 100년의 역사를 가지고 면도기를 끌어왔는데 우리도 그러면은 100년이 걸려야 될까? 그럼 이거를 좀 더 짧은 시간에 세상에 없는 면도기를 만들어 보려고 붙들고 씨름하다 보니까 30년이 저는 사실 며칠밖에 안 된 기분입니다. 다국적 기업의 세계적인 유명 브랜드 24개 업체들하고 일을 하다 보니까 그 24개 브랜드가 하나의 M&A 된 다국적 기업이라는 것을 나중에 알았습니다. 영업 조직을 만들어 움직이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개별로 가서 미팅을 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한 그룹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오다 보니까 이렇게 30년이 됐습니다. 도움받는 것도 좋은데 문제는 도움을 받다 보면은 자꾸 나태해지고 쉽게 가려고 하는 것 때문에 극복을 못하는 문제가 생긴다. 국내만 생각하면은 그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해외 나가서 15년을 해외 쪽에서 경쟁을 하다 보니까 그것이 결국은 독이 된다는 것을 느끼겠더라고요. 왜냐하면 그거를 스스로 못 이기면 해외로 못 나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것이 불평등한 문제가 되지 않는가. 그러니까 차라리 그럴 바에는 자유경쟁을 시켜주고 정정당당하게 경쟁하게 해주는 것이 오히려 옳은 것이 아닌가.
저 개인 생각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많은 얘기 하실 줄 알았는데 <laughs> 얘기 안 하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한민국 2만.